지금부터는 포스트잇을 보시고 한 장씩 뽑아주시면 되는데요. 잘 뽑아주셔야 되는 게 엄청난 선물이 그분에게 전달이 될 거기 때문에 자, 다 오셔서 한 장씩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열심히 적어주셨는데요. 과연 우리 이해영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어떤 질문과 어떤 미션 수행, 지령을 뽑게 될지. 네, 각자 거 뽑아주시면 됩니다. 각자 거. 자기가 할 거. 네, 본인이 할 걸 본인이 뽑아주시면 됩니다. 또는 이 사람이 뭐 꼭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건 이따 바꿔도 되니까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본인 걸 뽑아주시면 돼요. 네. 자, 어, 지금 뭐 다들 굉장히 신중하게 뽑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과연 누가 먼저 뽑을 것인지. 그러니까 뽑으신 분 그 안에 적힌 질문에 아주 성실하게 대답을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유령 주역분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포스터와 그리고 유령 이천이십삼 년 미니 캘린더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 뽑으셨어요?
뽑아줬어요.
아, 뽑아주셨어요. 박해수 씨 그러면 이제 만지시면 됩니다. 자리에. 아, 슬쩍 한번 볼까요? 어. 아, 요거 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나저나 아, 좀 전에 그러셨잖아요. 너무 떨렸다. 그 식탁에서 촬영이.
예, 예.
그때 그 떨림을 극복하고 할 수 있었던 게 뭐였습니까?
네.
그 힘이.
제 배우들이었던 것 같아요. 저를 제가 정, 아, 정말 대사할 때 정말 진정으로 바라봐 주고 있었어요.
음.
그때가 캐릭터.
모두가 집중해서
예, 그래서 저는 전혀 뭐 떨리지는 않았는데 너무 무서웠지만 그냥 막 이렇게 된 거죠.
나를 모두가 카이토로 봐줬기 때문에 카이토가 될 수 있었다.
네, 그렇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예, 아, 감독님도 뽑아오셨고요. 자, 서현우 배우님. 오늘 이렇게 직접 팬 여러분들과 함께 쇼케이스, 이게 유령 오늘 발대식이거든요. 어떠십니까, 기분이?
아, 정말 저는 다 꿈만 같아요. 진짜 이렇게 워낙에 존경하는 선배님하고 이렇게 작품한 것도 너무너무 신기한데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다 앉아 계신 것도 너무너무 신기하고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다 뽑으셨죠? 다 뽑으신 겁니까? 자, 그러면 지금부터 포스트잇에 좌석 번호가 아마 있을 겁니다. 좌석 번호와 함께 저희가 한 분씩 미션을 그리고 질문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경구 씨.
제가 좀 주책을 부렸는데요.
아하, 기대되는데요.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clears throat> 아, 또 이렇게 주책. 안녕하세요.
네.
설경구 배우님, 저하고 제 여자친구가 배우님을 너무 좋아해서 배우님 애교를 보고 싶습니다.
네. 어, 남성분이시구나. 네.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
엔 이십 번.
엔 이십 번 어디 계십니까? 아, 좋아요.
아,
어, 좋습니다. 저희가 잠시 후에 모실 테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그, 예. 그 남자분 저랑 같이 하시죠.
예. 진짜?
여자친구분한테.
그러면 잠깐만요. 나오셔서 조금만 대기를 해주시겠어요? 우리 그 진행요원께서, 예, 내려오시죠. 그리고 오실 때는, 네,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음.
딸기의 상큼함과 아름다움이 사람이라면 이하늬겠지. 디 십삼 번 안아주세요. 꺄.
아, 이분도 나오셔야 되겠네요. 어디라고요?
디 십삼 번.
디 십삼. 오, 판넬 들고 나오세요. 네, 이쪽에서.
저걸 저렇게.
아, 포옹을, 어, 너무 아름다운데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박소담 배우님.
저는 뭔가 지령은 없지만 박소담 배우님 보려고 학원 째고 온 고이 학생입니다. 유령 화이팅! 이, 이십이, 이십삼 번.
이, 이십이, 이십삼 번 어디 계세요? 고이. 지금 잠깐만, 아직 고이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 고삼 되는 거 아닙니까?
학원 째고.
학원 째고 오셨어요?
네.
아, 지금 이제 고이 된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왜냐면 박소담 배우님한테 특별히 바라는 건 없었어요. 그냥 나는 학원을 째고 왔다. 책임져라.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책임지려고 뽑았습니다.
네. 어? 그거 좋아. 어, 이따가 휴대폰 챙겼나요?
네.
휴대폰 챙겼어요. 좋아요. 예. 자, <laughs> 과연 한번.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자, 과외 한번 시켜줘야 되거든. 자,
아, 한번 시켜줘야죠.
자, 식사는 잡섰어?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다들 많이 늦은 시간에 식사는 잡수셨죠?
예, 예. <laughs>
L열 이십이 번이시고요.
네.
이거는 한희 배우님께서 뽑아주셨는데, 아유, 카이토 애교 한번 보여줘.
제가 뽑아드렸습니다.
나랑 사진 찍어줘. 애교 한번 보여줘.
그러면 사진 찍으면서 애교 보여줘로 하면 되겠네요.
요.
아, 어디 계세요?
L열 이십이 번입니다.
좋아요. 여기, 예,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카메라 챙기시고요. 서현우 배우님.
네, 저는 현우 오빠, 지금은 살이 다 빠졌지만 귀여운 청계장 배꼽손 포즈 해주세요. 에프열 십이 번님.
아, 에프엘 십이 번님 어디 계세요? 네, 저, 오, 정말 화려합니다. 나오시죠. 옆쪽에서 조금만 대기해 주시고요. 이따가 서현우 배우가 직접 해주실 거고요. 자, 감독님.
네, 저는 사실 저를 지목하신 분이 거의 안 계셔서 유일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걸 갖고 왔는데, 예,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설경구 배우님이 총 쏠 때 눈 많이 감으셨냐고.
감독님한테요?
네, 저한테 물어봤는데 경구 선배님 총 쏠 때 눈 많이 감으셨냐고. 이거는 선배님한테 직접 물어볼까요?
네, 감았습니다.
네. 그리고 엄청, 왜냐면 이게 또 그 감을 수밖에 없어요.
엄청 감으세요. 아, 근데 다들 감아요, 다들.
무게, 장총이랑 그 소리랑.
네네.
응.
맞아요. 요거 사실 비밀인데 유리코 총 쏠 때 눈 안 감았죠? 네, 요거 사실 살짝 씨지로 영업 비밀, 영업 고급 정보.
아, 고급 정보 고맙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리고 사실 요거 좀 재미없을까 싶어서 하나 더 뜯어왔는데 이거 봐도 돼요?
음. 어, 뭡니까? 어, 근데 이거 잘해주셔야 되는 게 지금 그러면 두 분이 선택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나? 선배 보잖아요.
근데 질문이셨으니까 질문했고, 어, 이거 한번 볼까요?
네네. 하나 또 뜯어왔는데 이거 제가 보고 싶어서.
하나 또 요거. 아, 좋은데요? 아, 요거는 그냥 여기서 바로 보면 되겠네요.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쵸?
네, 그럴까요?
해주세요.
네, 그러면 요것도 읽어볼게요. 귀여운 설탕 설경구 배우님 애교 삼 종 보고 싶어요.
요거는 그냥, 예, 설경구 씨, 어떻게 보면 보너스로 감독님께서 하나 더
네네네.
아니 이거 한 번도 안 들어주더니 왜 그러고.
뽑아주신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우리 팬 서비스의 포문을 설경구 배우가 엽니다. 일단 애교 삼 종 들어갑니다. 자, 어, 지금 이미 시작되신 거 이거 애교 아닙니까? 지금 너무 귀여운데요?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일 종, 이 종, 아, 마지막 삼 종. 이거 안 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아, 창피해.
내가 장담하는데 십 종을 가도 하실 분이에요. 이거 대단합니다. 삼 종 완벽했고요. 이해영 감독님, 조금 전에 그 총 쏠 때 눈 감았냐고 물어봤던 질문 좌석 번호가 어떻게 됩니까?
네. 네. 디 십구 번입니다.
디 십구 어디 계세요? 네, 본인입니다. 이쪽으로 나와주시고요. 그분께는 우리 감독님께서 뽑아주셨으니까 감독님께서 저분께 사랑의 총알을 한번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눈 안 감고. 정말 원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
아니요. 대신에 눈 안 감고 사랑의 총알.
네.
<laughs> 네. 자, 모두 잠시 후에, 잠시 후에.
지금이요? 약간 좀 이따가?
자, 그러면
정말 원치 않으시죠?
아니, 원, 너무 원하시잖아요. 오늘 이해영 감독님 보러 오셨죠? 네. 대답 빨리빨리 해야죠. 자, 그러면 모두 여섯 분 모두 무대 위로 모십니다. 큰 박수 보내주세요. 자.